안녕하세요. 교덕이입니다. 현재 시간은 새벽 4시 30분, 저는 경인선 인천역에 나와 있습니다. 이른 시간부터 인천역에 나왔는데 무슨 일인가 싶죠? 지난번에 유튜브에 인천역 스크린도어 공사 근황 영상을 업로드했었는데요. 당시 반응이 너무 좋기도 했고 과연 공사가 어느 정도 완료되었는지 살펴보려고 오늘 다시 나와 보았습니다. 잠깐 인천역 스크린도어 공사에 대해 살펴보자면 지난번 촬영 당시에는 인천역 3번 홈에서만 본격적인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었고 아직 부족한 부분이 조금씩은 보였었는데요. 그러면 다른 플랫폼도 공사가 진행 중인지 기존 공사 중인 플랫폼은 어떻게 됐는지 지금 들어가서 살펴봅시다. 마침 인천역에서 첫 차로 출발하는 양주행 열차가 3번 홈에서 출발한다고 하는데요. 이러면 조금 더 쉽게 촬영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진행됐나 승강장으로 가보니 이렇게 거의 설치가 완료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와, 확실히 지난번이랑 비교해봐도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된 걸 알 수 있죠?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지난번에는 설치되지 않았던 10-4 승강장 안전문과 승강장 CCTV가 모두 깔끔히 설치가 완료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정차 위치와 스크린도어의 열림, 닫힘을 알려주는 에이미 장치도 모두 설치가 완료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일단 3번 홈을 살펴보니 지난번과 비슷하나 미설치되었던 스크린도어와 각종 설비가 모두 설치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이 정도 공사 진행률이면 진짜 어마어마하죠? 거의 초스피드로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박수를 안 칠 수가 없겠습니다. 뭐 아직 스크린도어 위역 안내는 붙어있지 않지만 조금 있으면 모두 붙어있을 것 같으니 이 부분은 넘어갑시다. 스크린도어 설치와 함께 추가된 승강장 조작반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계속 앞으로 이동하면서 살펴보았을 때도 아직 작동만 안하고 있지 전기 넣어주면 바로 작동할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살펴본 인천역 3번 홈은 곧 있으면 스크린도어를 가동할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런데 저기 보이는 승강장에서도 조금씩 스크린도어 공사를 진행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과연 저기는 어떻게 되어가나 살펴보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공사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간단히 보았을 때도 기초적인 틀은 다 잡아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이번에 추가적으로 공사가 진행되는 플랫폼은 이번 홈으로 평소에도 많은 전철이 오고 가고 있는데요. 살펴보니까 지난번에 촬영했던 3번 홈의 모습처럼 스크린도어 본체는 다 박아둔 모습인데요. 추가적으로 고깔도 모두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홈은 앞쪽은 비교적 공사가 반 이상은 진행되고 있는데 뒤쪽은 아직 틀만 세워놓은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인천역 스크린도어 공사 수준이 부전마산 복선 전철 공사 뺨치는 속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머지않아 여기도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홈은 아직 공사가 완벽히 진행되진 않았고 약 30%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곳곳의 안내문도 확인해 볼 수 있었답니다. 맞은편에 있는 1번 홈은 아직 공사 시작도 안 된 모습인데 일단 고깔 몇 개 박아놨으니 여기도 8월 안에는 모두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이렇게 인천역 스크린도어 공사 최신 근황을 살펴보았습니다. 간단히 정리해보면 3번 홈은 90% 공사 완료, 2번 홈은 30% 공사 완료, 1번 홈은 10% 공사 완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공사 근황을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보고 계시는 교덕이 유튜브를 구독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